자, 요렇게 조색을 하신 걸 저기에 확인을 해봅니다. 흰색부터.
찍을까요? 예.
예, 순서별로, 자, 순서, 순서별로 확인해 봅니다.
아, 아,
자, 그 다음에 이 번, 예, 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색이 다 변한 것 같습니까?
네. 이, 예, 변하는 건 있는데 차이가 조금 더.
보면은, 예, 거기서 컵에서 바라보시는 시각하고 또 찍어, 이렇게 찍어 보시는 시각하고 또
네, 네, 음, 발랐을 때.
발랐을 때하고는 틀립니다.
네.
거의 잘 변했습니다.
그래도 그 차이는 있네요.
지금 내용은.
예.
여기에 희석제에 물을 타셔야죠. 조금만 넣습니다. 조금만. 저, 저쪽에 있는.
얼마만?
아니요, 병뚜껑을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예, 페인트가 잘 나오기 때문에 수성은 예, 한두 방울씩만 넣습니다.
큰일 나겠다. 예.
아주 극소량만 넣어도, 예, 그래가지고,
나머지 다 이렇게 할까요?
예, 동등한 양을 넣어줘야 됩니다. 너무 많이 했습니다.
너무 많이.
아니, 뭐, 뭐 하실 겁니까? <laughs> 한두, 한두 방울 정도.
아, 예, 예.
예.
너무 많네.
예, 다시 싹 희석을 시킵니다. 예, 됐습니다.
자, 여기 오 번 컵에 이렇게 칠을 하셔도 아무 관계는 없는데, 오 번, 오 번 컵이 조금 더 검정색 계열로, 예, 올 것 같으면 요 육 번 컵에, 육 번 컵에서 조금 들어줍니다.
네. 네. 있어야 돼.
좀 더 해가지고 컵에 따라도 되죠. 음. 네, 됐습니다. 그죠? 조금 더 넣어도 되고 뭐 되고 일단 한번 찍어봅니다.
음.
주, 노. 빨강하고 노랑하고 베이지.
자, 검정색을 또
이건 조그마하고 빨강하고 노랑.
더 나오네.
빨강하고
네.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저 들고 가서 한번 찍어보시죠.
보다 찍어볼게.
레카시입니다. 그렇지.
좀 검정색, 예, 조금, 조금 더, 예, 조금 더 타는 겁니다.
조금 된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탈까요?
유색 같이 빛이 황금용 빨강하고 주황이니까 빨강하고 노랑.
자, 컵을, 컵을 들고 조금 따르면 되죠. 물 타놨기 때문에.
빨, 주, 노, 빨강하고 노랑 같이.
됐습니다.
예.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좀 더 진해진 것 같아.
진해졌죠, 근데.
예.
예. 거기서 조금 더 진, 검정색을 조금 더 나타내고 싶으시면은 그 검정색을 조금 더 이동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자, 요리 칠을 하셔도 뭐 아무 그 그라데이션에 대해서 문제가 없죠, 그죠?
예. 예.
저 가시는 길에 저 <laughs> 막대기는 저 쓰레기통 있죠.
여기 다 버리면 됩니까?
예, 버리시고 붓은 아까 하나 씻어 놓은 거 있습니까?
예. 음.
이, 이붓 있습니까?
아까 전에 저 어, 그거 시, 저, 새로 씻을게요. 그 금방 아까 전에 예.
예. 뭐 칠했죠? 바인더 칠하셨죠?
그, 아, 바인더 예.
그 붓을 그대로 쓰면 됩니다.
어, 어, 어.
자, 요러, 요러 하면 색이 섞일 수 있으니까 그대로 딱 쟁반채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쟁반채로 들어가시면, 예.
아, 쟁반채로. 씻어.
자, 그 씻지 않습니다. 그 그대로, 그대로 써도 됩니다. 그대로.
네.
자, 저기 제일 흰색부터 칠해 올라옵니다. 일 번 컵부터. 예, 컵을 딱 뜨, 뜨시고, 예, 칠해봅니다.
어,
그냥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laughs> 평범하게 딱.
이게 계속 안 튀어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 면적이 얼마 안 되니까.
예.
자, 세필은 두 번째 실습할 때 세필로 한번 사용해 보면 됩니다. 적은 붓으로, 그, 예, 그건 연습용 붓이니까 편안하게 한번 칠해보는 겁니다.
이거보다 작은 붓이야. 예. 이거 딱 안 맞네. 티 나네.
자, 그렇게 딱 칠하시면
네.
다 됐죠. 흰색은 다 된 겁니다.
네.
자, 거기 드라이를 합니다. 그, 그냥 그대로 두고 드, 드라이 합니다.
예.
요 라인만 딱 드라이를 합니다. 라인만.
됐고. 됐다, 지금. 예.
드라이를 합니다. 드라이. 라인만 합니다. 라인만. 그 다음, 그래 놓고 거의 건조가 되면은 이 번, 이 번 컵을 들고 그 붓을 사용해서 쭉 해 올라옵니다. 순차적으로. 아시겠습니까?
예.
예.
섞여도 상관없는 거예요.
자, 그 붓을 담가 봅니다. 이 번 컵에. 예.
네.
그래, 저, 저어 갖고
알겠습니다.
너무 많은 걸 가르쳐 드리는 거 아닙니까? <laughs> 박사님 안 웃습니까?
맞네, 너무 많은 걸 알려준 것 같은데?
<laughs>
어렵네.
아, 이거 어렵다고요.
<laughs>
야, 그 흘, 흐르, 흐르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옆에 묻으면 안 된다 말씀.
예, 조금 전에 딱 그 떨어지죠, 그죠? 예, 그럼 예, 천천히.
예, 급하게 하면 안 되겠네.
시험 시간 여섯 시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예, 그렇게 그라데이션을 하시면 됩니다.
박사님은 지금 조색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안 돼, 지금. 계속 하얀색을 넣어보는데, 여기 이 빨간색을 너무 많이 넣나 봐, 처음에.
예. 예.
조금만 넣었어야 되는데.
예. 저쪽에 넓, 넓은 데 찍어 보시면 되죠.
이거 조금 되는데, 이게
지금 주황색 계열로 나왔다는 겁니다, 지금.
지금 요거 나와야 되는데.
예.
원장님 이거는 다시 넣어놓을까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다는 하얀색을 더 내야 되나요?
네, 그 무슨 하얀색하고는 관계없죠.
그러면
무슨 색, 무슨 색 넣었습니까?
지금 빨강, 노랑. 이게 내가 지금 주,
빨, 빨간색을 많이 넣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응, 빨간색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야, 지금.
그럼 노란색이 많이 들어가, 따라와야 되겠죠.
노란색이.
예.
음. 노란색이 좀 더 들어가야 되나. 여기 빨간색 조금.
자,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종료를 하시면 돼요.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를 합니다. 내가 아까 시간을 잰 게 아홉 시 사십 분 체크해 놨습니다. 지금 몇, 몇 시입니까?
세 시 사십 분까지 시험 시간이.
그러면 한 네 시간 십 분 정도, 네 시간 한 이십 분 정도에 작업을 완료한 겁니다. 그죠? 자, 그거 천천히 뗍니다. 천천히. 천천히 뗍니다. 천천히. 여기 그라데이션에 요 연필선 요거만 없애면 돼요.
예. 예.
그런데 이 정도만 해도 아주 본인 생각에도 틀리죠, 그죠?
예.
예, 아주 잘했답니다. 한글, 한글은 좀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한글.
예, 문자도 하는.
중간에
그래도 이 색이 안 나오는데.
네.
중간에 화장실 갈 시간을 주지야. 원장님.
뭐 생리현상은 어쩌겠습니까, 그죠? 예.
복도에서 와 여섯 시간 양하면
부산, 부산에는 바로 그 옆이 화장실입니다.
아 있어요.
예.
강사님, 이거는 이럴 때는 조색을 다시 해버리는 게 낫겠다.
네. 그럴 때는 버리시고, 가방을 버리고 다시 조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안 나오죠.
그러면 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뭔 색이 이게?
그 핑크 계열 아닙니까?
잘 모르겠네.
핑크? 핑크도 아니고. 그럼 이거 무슨 색으로 해야 되지?
이걸 도와줄게요.
지금 그 박사님은 주황, 주황색 계열로 지금,
그래, 내가 지금 전에 주황을 해봤다니까? 이렇게 보면, 지금,
예, 이렇게 감독에 제출하면 된다.
음.
완전 드라이 상태. 예.
지금 요, 요거, 요거잖아.
그렇죠.
요걸 줘.
아니죠, 아니죠.
아니, 없어.
요, 요 색으로 왔어야죠. 흰색.
요색으로.
예.
흰색하고 빨강만.
예.
이거 여기서 과감히 버리고 다시 해야 돼.
버리시고 다시 하셔야 되는.
음, 그게 맞아. 이거, 이건 여기서 답이 안 나와. 빨강하고 흰색하고 빨강하고
그 아주 본인이 생각해도 제일 낫죠.
한 것 중에서는 제일
제일, 그 정도만 유지해가면 합격하시,
흰색하고 빨강.
합격해, 합격.
합격하신다는.
오 대 오인가요, 보통?
그의 비율은 조경표를 한번 보시, 보시고, 일단, 한, 그, 조색을 한번 해보시죠. 뭐.
음.
<laughs>
흰색하고 빨강만 갖고 하고 노랑을 조금 더 넣던 거고.
네, 네.
흰색하고.
그게, 뭐, 마저 해보시지, 와, 안 하려고. 아, 가서, 다음에 와서 해도 해도 돼. 그거는 내가 저, 그석만 남았잖아, 그죠?
네, 도양이랑 글자.
도형하고 문자가 남아있으니까. 근데 그, 문자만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문자는.
예.
예. 오늘은 아주 퍼펙트하게 잘 하셨어요. <laughs>
이야, 진짜.
몇 번째 하신 거예요, 저분은?
네 번째.
네 번?
저 네 번째, 예, 네 번째.
어, 많이 하셨네.
요, 요것도 저기
지난번에 오신 분 아니죠? 박사님. 지난, 지난주에 있던 분 아니지?
뵀어,
젊은 학생.
지난주 계, 계셨죠?
저번에. 예, 한번 뵀어.
응?
저번 주에 한번 뵀어요.
아, 그래?
박, 박사님 오셨을 때 오신
예. 퍼, 퍼,
아, 그래?
분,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퍼티 이제 한번 보고.
어, 어, 어.
예, 그, 아버님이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아버님만 같이 오는데 직원분들하고 <laughs> 제일 염려가 돼도 제일 잘합니다.
음. 음.
<laughs> 그지?
자, 요, 요정이 나오는데 엎비슷한데 너무 진하잖아, 지금.
자, 거기서, 거기서 이제 그러면 노란색, 노란색을 좀 넣어요.
하얀색. 아, 노, 노란색 조금 넣어야지.
삼, 삼색 조색입니다.
바, 그러니까 바로, 바로 잡히네.
그죠?
이거 맞네. 과감히 버리는 게 맞네.
예. 그 감점 받으면 되죠. 그죠?
왜 버려?
음.
아, 버리면 가져가요?
반-, 재료성 평가를 하기 때문에.
모르게, 모르게 버리지.
<laughs>
<laughs> 하여튼 여기다 노란색을 조금 넣으라고요.
네.
이 노란색이 잘 없어갖고 안 떨어져. 조금만 떠야 돼.
아, 죄송합니다. 저 노란색 사다 놓고 내가, 저, 예, 조금, 조금, 예, 조금만 넣습니다.
네, 됐어요. 요런 살짝 조금만.
예.
이 정도만.
예.
내가 볼 때 저거는
핵수지는 다음부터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예? 예, 저 가난한 학원을 위해서. <laughs>
언, 언제 시험인데 저거는?
십이월 삼십일.
응? 십일월 삼십일?
예.
월요일이네?
네, 월요일이요.
응, 내가 일요일이야. 나는 이십구일 일요일 마산에 가서 봐야지.
아.
신나를 조금 먹게 타, 타긴 타는데, 어디서 날을 타야 돼? 조금. 아이씨, 아닌데, 이거.
무조건 그 시험 가기 전, 전에 여섯 시간을 맞춰 옵니다.
네. 네. 그 전날이요.
그, 네, 아니 전날이든 전전날이든 밤에 와서 이제 그 연결하는 거는 하나하나 실습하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네. 예.
무조건 오늘처럼, 예, 풀려하세요.
풀로 할 수 있게 시간 맞춰서 오겠습니다.
어제 아버님하고도 그 아무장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laughs> 현장이 뭐 바쁘니까 어쩔 수 없다 하지만은 무조건 여섯 시간 안에 그렇게 완성을 해봐야 된다.
예. 네.
됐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칠을 해놓으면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이거 그 두고 한번 와보세요, 이쪽으로.
예. 아, 네, 맞네요.
<laughs> 야, 그, 예, 하, 화면에 딱 그대로 보이죠, 그죠?
카메라는 그대로 진짜 표시 확 나네. 예.
예.
원장님, 근데 그 저기 그날 바로 그게 학교 불합격 바로 알 수 있겠네요.
알 수 있죠.
그날 그 안 부르면 합격 그 말씀하신 것처럼
예, 예. 채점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예.
안 부르면 안 부르면
채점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여섯 시간 동안에 이 다섯 가지 과제를 모두 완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아까 제가 그 읽어드린 구절이 있죠. 그런데 그런 저 얼룩이나 주름이 남지 않도록 합니다. 자, 붓을 세우지 말고 눕혀서, 예, 눕혀서 쭉 내려오면 되죠. 그 핵수지는 아버님한테 붓을 뭐 이래, 이렇게 하, 그래 전수해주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그거는 불법 사교육에 해당됩니다. <laughs>
다 가르쳐줘야지. 다, 다 같이 합격 해야지.
제일 걱정을 많이 해도 제일 마스터하는 분이, 제일 빨리 마스터하는 분이 핵수지라니까. 그죠? 예. <laughs>
아, 그럼 인테리어 사업 하시는가 봐요.
건설 관련 쪽으로 사업을 하시니까.
아, 예.
그걸 밤에 오셔가지고 다들 그 열심히 하시니까
아, 예.
쭉 거기서 한 방향으로 내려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십시다.
예. 예, 이때는 딱 직각으로 딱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까 저 아까처럼 흘러내리는 그게 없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직각으로 세웠더니 이것이 앞으로 넘어오려고 그래가지고 내가 약간 각을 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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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노란, 노란색의 비중이 그 좀 많이 작용을 하시는 건지 아시겠죠?
그렇지.
예.
또 말해야지.
또 말리시고, 그죠? 막상 해보면 건축도장기능사 시험은 어려운 시험이다. 남들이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다들 쉽다 합니다. <laughs> 이걸 보시면은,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은, 이, 내가 제가 이렇게 콜 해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저 그대로 배합을 딱 하면, 이거는 아무 관계 없어. 제일 어려운 거는 조색입니다. 조색. 색을 어떻게 만드느냐. 그 오시기도 거리가 멀어서 그러니까,
예.
예, 유튜브를 하면서 보시라는 겁니다.
원장님 올리십니까, 유튜브?
쭉쭉. 예, 유튜브에 있습니다. 그,
음, 맞지, 다, 다, 다른, 다른 저는 유튜브도 보지 않고, 또 비교를 한번 생각을 해요.
예, 다른 분들하고도 보시고 또 본인이, 예, 본인이 하신 걸 직접 보시는 거하고는 또 틀린다는 겁니다.
예.
그죠?
어,
그 본인들이 하신 작업을 내용을 확인하셔가지고 다음번 실습 때는 또 조금 미흡한 걸 보완해 갖고 작업을 하시라는 그런 의미로 하시는 거죠.
더 안 해갖고요.
여기도 아까 내가 요 옆에 조금 전에 가신 분처럼 우리 희숙 씨도 여기 연필선을 없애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아, 없애야 돼. 아예 안 보이게 해야 되네요.
예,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딱 그런 신경을 쓰면 다 됩니다. 잘합니다. <laughs> 예.
없어져야 되네요. 예, 알겠습니다. 감점 요인이네, 있으면.
그 점수는 제가 이리 그 감독위원회 아니기 때문에, 예, 제가 모릅니다.
어. 예.
그런 우리가 이제 합격할 수 있는 기준이 그런 거 아니, 아니겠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그죠?
끝에 치는 거.
예. 이 그라데이션 조색을, 조색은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쉽습니다. 아주 그, 그림이 완성품이 잘 나올 겁니다. 그 박사님은 요, 요 하실 때, 요 무조건 직각으로 세우시란 겁니다. 이렇게.
응? 직각으로? 근데 이게 안 서, 이게.
직각으로, 직각으로 쓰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넘어가려고 그러잖아, 이게.
더, 더, 더 아닙니다. 딱 더 밀면 이렇게 직각으로 씁니다.
근데 이게 앞으로 너무 덜렁덜렁 해가지고, 불안해가지고. <laughs> 맞아, 직각으로 해야 맞긴 맞아요, 그지?
<laughs> 예, 그러면 흘러내리지 않는 거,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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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딱 보완하셔가지고.
응. 참말로 내가 이것이 무엇이라고 무릎 탁 꿇고 참 환장. <laughs> 예. 그게 재밌구만. 재밌어요.
그, 그, 이제,
응?
재미를 느끼시면은, 예, 뭐, 예.
어, 그거 재밌어요. 어, 시간 간지도 모르고. 아, 재밌어. 그리고 또 강사님 워낙 잘해주시니까.
아유, 별 말씀.
아니야, 아니.
<laughs>
열어놓고 요거는 끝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려고. 이, 이게 나, 이게 낫더라고.
그렇죠.
내가 해보니까.
예.
처음부터 이걸 끌고 가려면 힘들어.
아까 조금 전에 이제 가신 분도 시간을, 그, 자기 아버님하고 회사 직원분하고 그 세 분이 밤에 오시는데, 예.
응, 응, 응. 밤에? 예.
두 분은 잘 하세요.
음.
근데,
아버님하고 그 사람은,
예, 예, 잘 하시는데, 이분을 염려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두 분이 염려되지, 젊은 분은 절대 <laughs> 염려되는 거 없습니다.
음, 젊은 거니까 아직 안, 음,
예.
음.
조식도 잘하지, 뭐,
어, 젊은 애들이 아무래도.
예. 그리고 우리 박사님은 천천히 시간 안배를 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음.
자, 예, 그게 딱, 예, 그, 그 흰색을 없앱니다. 예, 라인 쪽으로, 자,
이렇게.
그렇죠. 조금 넘어온들 어떻습니까? 기능 올림픽에 나가실 겁니까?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죠? 요 기억을 하시겠죠? 그죠? 예.